안녕하세요. 김해시 노인종합복지관 온라인 건강강좌 건강 스트레칭을 진행하는 정문경 강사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손난타로 시작하는 댄스 테라피를 재미나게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손은 우리 몸 전체 중에서 가장 많이 두뇌의 활성화를 가져오기 때문에 매일매일 손으로 할 수 있는 동작을 많이 많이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자, 손을 전체적으로 무릎 위에라든지 또는 책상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천천히 네 번을 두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오른손을 뒤집을게요. 하나, 둘, 셋, 넷. 왼쪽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오른손 뒤집고 양손 뒤집고, 이제 전체적으로 손을 다 바깥으로 손바닥이 천정을 보게끔 돌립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어때요? 어렵지 않죠? 자, 다시 한 번 더 반복해 보겠습니다. 천천히. 또는 우리 어르신들 보면은 몸 자체가 각자 다 다르잖아요. 특히 관절이 있으신 분들 너무 이렇게 세게 두르지 마시고 서서히 서서히 그저께 하시면 됩니다. 특히 손바닥은 우리 오장육부에 해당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손이 많이 따뜻하면 따뜻할수록, 그죠? 우리가 몸에도 혈액순환이 많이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다시 손을 옆으로 펴셔가지고 천천히 네 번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른손 뒤집고 양손 뒤집고 전체 뒤집고. 어때요? 쉽죠? 그러면은 우리 어르신들 좋아하시는 동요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산토끼 노래 아시죠? 산토끼 노래 크게 부르시면서 할게요. 시작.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산고개, 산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토실 토실 밤토실 주어서 올 테야. 참 잘하셨어요. 재밌죠? 자, 그러면은 조금 동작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처음 1단계하고 똑같습니다. 자, 바닥은 4번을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는 한 손을 들어보겠습니다. 옆으로 교차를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반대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번만 바뀌었죠, 그죠? 자, 다시 한 번 더. 자, 심호흡 하시고 항상 이 동작을 하실 때는 허리도 쭉 펴시고 또는 입꼬리 올려봅니다. 자, 입꼬리도 위로 올려보시고 그다음 눈도 반짝반짝, 그죠? 예, 손은 앞에 이야기했다시피 동작을 크게 하시고 많이 많이 할수록 우리 머리 돼. 그죠? 눈에 갖게 반짝반짝하고 빛이 난답니다. 다시 한 번 더 반복하고 동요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러면 우리 어린 시절 가장 많이 불렀던 노래, 생각나시는 많죠? 자, 일단 저하고는 송아지 노래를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송아지, 송아지, 얼룩 송아지. 엄마 소도 얼룩소 엄마 닮았네. 오, 너무 잘하셨어요. 재밌죠? 이렇게 재미난 섬타 댄스 테라피를 두 가지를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이제는 조금 한 단계 높여가시고 이제 바꿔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손을 아래 위로, 자, 두 박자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손을 가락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입을 닫고 하시는 것보단 같이 외치시는 게 훨씬 우리 기억력에 좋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두 박자입니다. 자, 반대 손은 세 박자로 할 거예요. 자, 세 박자는 삼각형입니다. 자, 왼손 검지 손가락을 가지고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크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오른손은 두 박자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왼손은 세 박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슴으로 옵니다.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제는 같이 해볼게요. 이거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걸 또 새로운 것을 하면 할수록 우리 머리 뇌 건강에 훨씬 더 좋습니다. 조금 힘들지만은 매일매일 이렇게 반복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같이 해볼게요. 자, 양손 검지 천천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하면은 같이 만나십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어때요? 조금 이제 힘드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일평생, 그죠, 살아가시면서 주로 보면은 손을 위로 올리는 동작을 많이 하는 것보다 손을 아래로, 그죠, 걸었을 때도 손을 아래로 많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깨 쪽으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굳었습니다. 그래서 어깨를 풀어주는 스트레칭으로 두 박자 하시고 세 박자 하시면서 기억력을 되살려 가지고 뇌 건강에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조금 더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손, 자, 올리면서 하늘, 자, 위에 하늘 있습니다. 하늘, 귀, 코. 다시 한 번 더. 하늘, 귀, 코. 한 번 더. 하늘, 귀, 코. 자, 오른손은 1번은 하늘, 2번은 귀, 3번은 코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동작을 하지 않고 여기 그저께 보시는 어르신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번 하늘, 2번 귀, 3번 코. 오, 잘하시네요. 자, 왼손은 이제 반대예요. 자, 1번 하면은 귀로 갑니다. 1번 귀, 2번은 코, 3번은 하늘. 다시 1번 귀, 자, 소리 내면서 하겠습니다. 2번은 코, 3번은 하늘. 1번 귀, 2번 코, 3번 하늘. 자, 어때요? 조금 어렵죠, 그죠? 자, 다시 한 번 더 이제는 양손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한 손을 가지고 하시고, 그죠? 그 다음에 조금 적응되면은 이제 양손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자, 1번 하면은 오른손은 하늘, 왼손은 귀. 2번 하면은 오른손은 귀, 왼손은 코. 3번 하면은 오른손은 코, 양손은 하늘. 이렇게 삼각형이 됩니다. 다시 1번, 2번 귀, 코, 3번 코, 하늘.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1번 하늘, 귀, 2번 귀, 코, 3번 코, 하늘. 자, 이 동작에 맞춰가지고 또 우리가 어린 시절 많이 불렸던 학교 종이 노래 아시죠? <laughs> 그 노래 또 신나게 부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오, 처음인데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우리가 어저께 처음 배울 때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시면 어렵다 하셔가지고 그걸 포기를 하시면 어때요? 우리 머리 내는 우리가 아이들 그죠 키울 때 머리 똑똑해지라 해가지고 모자이크, 그래서 모자이크 이런 거 많이 했죠, 그죠? 그 방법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모자이크를 할 때 하나하나 이렇게 맞춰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새로운 방법을 배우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재밌는 그저께 손난타를 가지고 항상 즐겁게 재미난 그저께 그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어때요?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그죠? 그런 원칙을 가지고 있거든요. 내가 급하게 이렇게 그 생활을 하다 보면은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지 않고 두 계단 세 계단 이렇게 올라가시려고 하면은 빨리 지치기도 하고, 그죠? 또 내 건강을 많이 이렇게 놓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손을 이용한, 그죠? 건강 박수, 일명 그죠? 계단 박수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계단 박수 하면은 크게 얏 합니다. 계단 박수 준비, 얏 해가지고 하나, 얏, 하나, 둘, 얏, 하나, 둘, 셋, 얏, 하나, 둘, 셋, 넷, 얏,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자, 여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하나 하고 중간에 얏, 하나, 둘, 야. 이거는 내 기억력도 꽤 좋아하시는 부분이에요. 자, 다시 크게 해보겠습니다. 계단 박수 준비, 얏, 시작. 하나, 얏, 하나, 둘, 얏, 하나, 둘, 셋, 얏, 하나, 둘, 셋, 넷, 얏, 하나, 둘, 셋, 넷, 다섯, 얏. 자, 다섯 계단 올라갔으니까 내려올 때는 어떻습니까? 네 번째 계단부터 천천히 내려와야 되겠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얏, 하나, 둘, 셋, 얏, 하나, 둘, 얏, 하나, 얏 해보겠습니다. 자, 4부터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얏, 하나, 둘, 셋, 얏, 하나, 둘, 얏, 하나, 얏. 어때요? 조금 숨이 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스트레칭도 이렇게 마찬가지지만 내가 하실 때는 땀이 조금 나게끔 숨이 조금 차게끔 하시는 게 훨씬 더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이렇게 올라간답니다. 자, 다시 아랫배에 힘 딱 주시고, 자, 크게 일명 계단 박수 또는 치매 예방 박수가 되겠습니다. 자, 큰 소리로 하겠습니다. 준비, 야! 시작! 하나, 야! 하나, 둘, 야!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넷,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하나, 둘, 셋, 넷, 야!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야! 하나, 야! 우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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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와, 너무너무 잘하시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 팁 더 드리겠습니다. 방금 중간에 얏을 넣었다는 거죠. 그럼 이 얏은 내 머릿속으로 이렇게 내십니다. 머릿속으로 생각하시면서 숫자만 이렇게 살게요. 그러면은 우리 머리 내가 더 많이, 그죠, 활성화 되겠습니다. 자, 계단 박수 준비, 얏! 시작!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laughs> 진짜 진짜 잘하시네요. 자, 이제는 3단계예요. 우리 머리가 보통 그저께 지금 앉아 계시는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IQ가 지금 한 140이 됩니다. 근데 요거 하나만 잘하시면 IQ가 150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살아가시는 동안에 만성적인 질환은 아마도 무서워서 못 오시 싶습니다. 자, 반대로 그러면은 숫자는 내 머릿속에 이게 입력하시고 소리만 중간에 크게 야, 야. 자, 얏을 내시면서 내 몸속에 있는 독소를 크게 배출을 하겠습니다. 계단 박수 준비, 야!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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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래서 우리가 가장 그저 살아가시면서 소중한 게 저게 우리 건강이고 또 정말로 이것만큼 오지 않아야 될 부분이 내 쪽으로, 그죠, 그죠? 오늘 마지막으로 이렇게 배우는 손난타 계단 박수, 또 이제 마지막으로 할 것은 우리가 나훈아 씨 좋아하시죠, 그죠? 그 나훈아 씨 노래에 그 18세 순위에 맞춰가지고 8박자 치매 예방 운동을 할 거거든요. 여기까지 마스터를 하시면은 정말 정말 살아가시는 동안 건강을 찾지 않나 생각합니다. 먼저 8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저하고 같이 하겠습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박수. 이렇게 8동작입니다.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박수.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박수. 이렇게 오른손, 왼손, 그죠? 양손을 같이 써주면은 좌뇌와 우뇌가 같이, 운동을 하기 때문에 훨씬 우리 뇌 건강에 좋죠, 그죠? 자, 그 다음에 18세 순위 노래 보시면은 가야 해가 나옵니다. 자, 가야 할 때는 손을 항상 이렇게 반대로, 다리하고 이렇게 팔하고는 반대로 가야 됩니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자, 그 다음에는 주먹, 가위, 보, 자. 다시 한 번 더. 주먹, 가위, 보, 자. 자, 이 두 동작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훈아 씨의 18세 순위에 맞춰가지고, 치매 예방운동 8박자에 맞춰가지고 해보겠습니다. 겨드랑이 신나게. 하나, 둘, 셋, 넷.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내 사랑 순이 동화를 보고 서쪽 하늘은 새로 세련된 사랑에 떨어진 꽃냄새가 울리네.
오른손. 박수! 하나, 둘, 셋, 넷. 가야 해, 가야 해. 빠르게 나는 가야 해. 주먹, 가위, 보, 자. 주먹, 가위, 보, 자. 가야 해. 신나게 갑니다. 주먹, 주먹, 가위, 보, 자. 반대. 주먹, 가위, 보. 자, 오른손, 오른손, 왼손.
18세
하나, 둘, 셋. 자, 주먹 박수. 고개 같이 끄덕끄덕 하시면서 손가락 박수. 자, 손가락은 심장에 좋습니다. 손끝 치매 예방, 시력에 좋아요. 손바닥은 오장육부 좋답니다. 하나, 둘, 셋, 넷. 가야 해, 가야 해. 신나게 갑니다. 주먹, 주먹, 가위, 보, 자. 주먹, 가위, 보. 한 번 더. 가야 해, 가야 해. 신나게 갑니다. 주먹, 주먹, 가위, 보, 자. 주먹, 가위, 보, 자. 오른손, 왼손.
18세
박수. 하나, 둘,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박수. 오늘 네 번째 수업 시간으로 손난타와 그죠, 여러 가지 동작으로 재미나게 배워봤습니다. 자, 건강 스트레칭을 매일매일 하시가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